어, 안녕하세요. 저는 장계공업고등학교 학생회장 강민수입니다. 제가 우리 학교를 소개시켜드릴게요. 따라오세요. 우리 학교 자동차 모델링과는 자동차의 정비와 설계에 관한 기술과 지식을 습득하여 자동차 관련 산업에 적극 활용할 자질을 갖춘 전문 기술인을 육성하고 있습니다. 마침 일 학년이 수업을 하고 있네요. 한번 들어가 보시죠. 이제 실습을 하고 있는 실습장으로 한번 가보시죠. 여기에서는 자동차 정비에 관련된 기관, 새시, 전기 등의 전문 기술을 훈련하고 있으며 매년 백 퍼센트의 자동차 정비기능사 국가기술 자격증을 취득하여 졸업 무렵에는 기본적으로 두 개의 자격증을 취득하고 있습니다. 졸업 후에는 대부분의 학생들이 자동차 관련 업체인 현대자동차를 비롯하여 대우자동차와 관련된 협력업체에 취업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자동차와 관련된 부품의 설계와 디자인을 쓰리디 프로그램을 활용하여 수업하고 있습니다. 자동차 기술의 발전 방향에 발맞추어 다양한 모양의 자동차 디자인과 관련된 첨단 기술과 설계 능력을 습득함으로써 자동차 모델링 분야의 전문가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최첨단의 자동차 디자인실 내에서 쓰리디 모델링 설계를 배우며 삼 차원 형상 가공기를 통한 캠 교육을 연계해서 실습하고 있습니다. 특히 기업체에서 선호하는 시마트론, 카티아 등 쓰리디 프로그램의 전문 설계 능력을 갖춤으로써 졸업 후에는 제품 모형 전문 업체 및 전문 금형 업체에 취업을 하거나 대기업의 제품 개발 연구 및 시제품 제작실, 디자인 관련 부서 등에 취업하거나 창업을 목표로 공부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중장비 실습장입니다. 지금 학생들이 굴삭기와 지게차를 실습해 보면서 자격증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학교는 전라북도에서 굴삭기와 지게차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는 세 곳 중 하나입니다. 우리 학교에서 굴삭기와 지게차 자격증을 취득하면 취업은 걱정 없습니다. 그럼 이제부터는 학생들의 학교 생활에 대해 소개해 드릴게요. 여기가 기숙사입니다. 이곳은 학생 육십 명을 수용할 수 있는데요. 원하는 학생 대부분은 이 기숙사에서 생활할 수 있습니다.
이곳은 체력 단련실입니다. 우리 학교 학생들은 쉬는 시간을 이용해서 이렇게 체력 단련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학교는 동아리가 네 개가 있습니다. 제씨 기독교 동아리, 칠기통이라는 밴드 동아리, 봉사 동아리, 방송부 동아리. 학생들은 자유롭게 입부해서 동아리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곳이 밴드부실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학교는 좋은 아버지를 준비하는 행복한 학교라는 슬로건 아래 다양한 활동을 합니다. 학교의 좋은 아버지 농장에서 우리는 배추와 무, 토마토, 고구마 등 다양한 농사를 짓습니다. 일 년에 두 번 좋은 아버지 준비의 날 행사를 열어 우리가 재배한 농산물로 직접 음식을 만들어 요리대회를 하고 김장을 담기도 합니다. 좋은 아버지에게 꼭 필요한 체력을 기르기 위해 지리산을 오르며 몸과 마음을 단련하고 제주도 해변 걷기를 통해 진정한 나를 찾으며 우리는 조금씩 성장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좋은 아버지 농장입니다. 한 달 전에 심은 배추와 무가 무럭무럭 자라고 있네요. 어, 교장 선생님, 안녕하세요. 학생들을 위해 한마디 해주십시오.
아, 안녕하세요. 우리 장계공업고등학교는 좋은 아버지를 준비하는 행복한 학교입니다. 우리 학교에 오시면은 여러분들의 장래를 위해서 학교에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을 좋은 아버지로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장계공업고등학교로 오시기 바랍니다.
어, 지수야. 너 장수중에서 왔지?
네,
장계공고 생활은 어떻니?
아주 좋아요. 그 전, 전주나 다른 곳으로 갔으면 지금쯤 엄청 후회하고 있을 것 같은데 여기로 와서 지금 후회를 안 하고 살고 있어요.
은성아, 아까 용접하던데 용접 시험은 언제니?
십이월 사 일 정도에.
십이월 사일. 아, 용접 시험까지 합격하면 자격증 몇 개나 돼?
지게차, 굴삭기, 용접 이렇게 세 개가 돼.
아, 세 개. 태영이는 자격증 몇 개나 돼?
나도 용접까지 따면 자격증이 세 개인데 어, 용접, 지게차, 그리고 전산응용 기계제조 기능사까지 세 개야.
경성아, 너는 장계공고 다니면서 좋았던 점은 뭐야?
지금까지 기능 영재반을 하면서 자격증을 이렇게 세 개나 따고 내가 성장해왔던 것이 제일 즐거웠던 점이지. 좋고.
태영이는?
나는 우리 학교에서 하는 활동들이 좀 다양하고 즐거워서 그게 제일.
기현아, 작년 이맘때쯤에 학교 어디로 갈지 고, 고민 참 많이 했지?
예, 고민 많이 했었어요.
학교는 어디로 가려고 했고?
학교는 아무래도 전주 쪽으로 나가보려고 생각을 했었죠.
어, 근데 장계공고는 어떻게 해서 온 거야?
아무래도 형들이 추천을 해가지고 결정을 하게 된 것 같아요.
후회는 안 하고?
예, 후회는 없어요.
후회를 안 한다면 학교가 좋다는 거네? 좋은 점이 뭐였야?
아무래도 장계 지역이다 보니까 선, 선후배 관계가 더욱 돈독해지고 제가 생각했던 학교 생활이랑 분위기가 많이 좋고 학교 행사도 많이 좋아가지고 재밌는 학교 생활이 될 것 같아요.
아, 그렇구나. 그러면 우리 한번 학교 생활 더욱더 즐겁게 한번 해보자.
현재 한국산업기술대학교 기계공학과 십삼 학번에 재학 중인 정우성이라고 합니다. 장계공업고등학교는 다른 학교에 비해서 행사나 기타 활동 등이 상당히 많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 행사들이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대학교에 나오거나 산업체에 갔을 때 소중한 경험으로 제 삶의 밑거름이 됩니다. 저도 분명.
장계공고를 졸업을 하고 현재 한국철도대학을 다니고 있는 학생입니다. 제가 장계공고를 삼 년 동안 다니면서 어, 좋았던 점을 간단히 말씀드리고 싶어서 그러는데요. 어, 자격증 취득이라든가 이제 여러 가지 좋았던 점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이제 내신 관리가 다른 학교에 비해 유리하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내신이 다음에 이제 대학을 진학을 할 때라든가 이제 직장을 구하실 때 중요한 작용을 하실 텐데 이제 그때를 위해서 이제 내신 관리 하셨으면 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이제 올해가 지나고 내년이 되면은 이제 고등학교 진학을 하실 텐데 이제 그때까지 저희 학교를 기억을 해두셨다가 이제 저희 장계공고로 오셔가지고 좋은 성과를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야, 장계공고 진짜 좋은데. 좋은 아버지를 준비하는 우리 학교 여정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